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동서고금을 뛰어넘은 인간 본연의 감정일 겁니다. 혈연으로 맺어진 부모 자식 관계가 아닌 양부모와 양자녀의 관계에서도 혈연만큼, 아니 혈연 이상의 끈끈함이 나타나기도 하죠. 이러한 사랑의 감정은 언제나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소재가 되기도 합니다. 이번 달에 추천해드리려는 작품이 바로 이 주제를 다루고 있죠. 구소련 작가 미하일 숄로호프의 단편 소설 타인의 피가 바로 그 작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민음사에서 출판된 숄로호프 단편선에 수록되어 있는데요. 러시아 혁명 이후 러시아는 적위군과 백위군 사이에 내전이 벌어집니다. 주인공인 가브릴라 노인의 외아들 표트르는 바로 이 전쟁에 끌려갔다가 소식이 끊기고 말죠. 오로지 아들의 무사 귀환을 바라는 가브릴라 노부부에게 니콜라이라는 청년이 나타나 양자가 됩니다. 표트르를 향한 노부부의 사랑은 니콜라이에게 전이 되죠. 어떤 일로 떠날 수밖에 없는 니콜라이를 배웅하는 가브릴라의 모습은 이 작품의 백미이자 자식을 향한 부모의 보편적인 사랑을 확인하게 만드는 장면입니다. 어느덧 마지막 주를 향해 달려가는 가정의 달에 한 번쯤 읽어보시면 어떨까 해서 추천드립니다. 벌써 여름인가 싶은 더운 날씨인데요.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문학줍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